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제가 오늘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했거든요. 그리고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게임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구매했어요. 그래서 오늘 플레이 해볼게요. 고고싱! 자, 닌텐도 선물이라고 나오고요. 맞나요? 선물? <laughs> 젤다의 전설. 그리고 이 영어는 야생의 숨결이겠죠. 뭔가 빛이 엄청나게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점점점점. 누군가 뜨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동굴 소리로. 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目を覚まして。
눈을 뜨라고.
目を覚まして。
오, 무언가 어떤 시설 같은 데 지금 있었던 것 같고요.
目を覚まして。
눈을 뜨세요.
リンク。
무언가 액체에 담겨 있네요. 링크, 링크는 뭐죠? 네, 링크라고 부르네요, 이 사람을. 오, 물인 것 같죠? 쫙 빠지네요. 아, 뭔가 치료를 받은 건가? 오, 일어나네요. 자, 키는 꽤 작아요. 5등신 정도 되네요. 아주 작지만 야무진 체격인 것 같고요. 오, 저기서 뭔가 이벤트가 발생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동그라미 L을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동그라미 R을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를 움직일 수 있네요. 오, 그리고 플러스를 누르면 조작. 어떻게 조작하는지 나오네요. 오, 이렇게 주목. 또 여기 뭔가 있거든요. 조사하기. 오, 뭔가 반짝이면서 오, 뭐가 나오네요.
それはシーカーストーン。
Seeker Stone. 오, 아이템을 얻는 것 같아요.
長き眠り から覚めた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
당신을 인도해 줄 거예요. 아, 절 어디론가 인도해 주나 봐요. Thank you. Seeker Stone. 중앙의 패널이 빛나는 신비한 도구. 아하. 주머니 열면, 오, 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네요. 오케이. 저 문이 열리네요. 저쪽으로 나가볼게요. 자, 오, 여기에 보물상자가 있거든요. 오, 엄청나게 반짝이네요. 주머니 열기. 아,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장비할 수 있나봐요. 오케이, 장비. 오, 멋진 바지가 생겼고요. 여기 또 상자 있는데. 오, 낡은 셔츠. 이것도 장착. 오, 자, 이제 옷도 입었네요. 자, 이제 어디 가는 거지? 오, 여기 반짝이네요. 조사기.
シーカーストーンをかざすのです。
시커스톤을 대도록 하세요.
それはあなたの道を開くもの。
오, 이걸 대면은 길을 열 수 있나봐요. 길을 여는 도구라고 하네요. 자, 날 안내해줘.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잠금을 해제합니다. 문이 열리네요. 이걸 댔더니. 오, 이제 바깥 세상으로 나가나봐요. 주인공이. 아우, 눈부셔.
あなたはこのハイ ラルを再 び照らす 光。
당신은 이 하이랄을 다시 비춰줄 빛. 아하, 하이랄?
今こ そ旅立つ時です。
이제 떠날 때가 왔대요. 뭔가 용사의 이제 탄생 이런 느낌이거든요. 난 용사야! <laughs> 오, B 누르면 빨라지고요. X를 누르면 점프가 되네요. 아유, 힘들어. X, 점프. 오, 오케이. 오, 그래픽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거든요. 와, 엄청 멋있네요. 오, 끝도 없이 펼쳐진 세상이네요. 와, 너무 멋있죠? 저쪽에 화산도 보이고 하늘도 너무 예쁘고 나무도 있고요.
저쪽에는 약간 낡은 성이 보이네요. 그리고 웬 할아버지가 저쪽에 있거든요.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게임이. 오케이. 여기 뭔가 반짝이네요. 나뭇가지 무기로 사용할 수 있다고 써있고요. 장비한 무기를 이용하여 공격할 수 있다. 아하. 오, 이걸로 때릴 수 있나봐요. 샤. 오, 여기 뭐가 반짝이거든요. 오, 버섯. 하트 회복 효과가 있대요. 오호, 또 있다, 나뭇가지. 오, 할아버지 어디 있더라? 아, 저기 있네요. 저 할아버지한테 가면 뭔가 이벤트가 발생할 것 같거든요. 오, 여기 뭐가 반짝반짝거려요. 딸 수 있나? 오호호, 점프해서 땄다. 오, 사과. 와, 점프해서 사과 땄고요. 오, 이건 뭐지? 호호호, 이런 곳에 사람이 다 있군. 별일이군. 당신은? 늙은이래요. 한참을 여기 혼자 있었고 그냥 별난 늙은이라고 하네요. 이곳에서 뭘 하고 있냐고 물어보고요. 여기가 어딘지 나도 모르겠다. 무언가의 인연 가르쳐 준다고 하네요. 여기가 어딘지. 시작의 대지, 하이랄 왕국의 발상지라고 하네요. 오호. 다 어딘가를 가르키거든요.
음.
저곳은 그 먼 옛날 왕국의 제사에 사용됐던 신전, 신전을 가리키고 있나봐요. 오, 100년 전 멸망했대요. 그래서 황폐해졌다고 하네요. 누구도 찾지 않는 잊혀진 장소라고 해요. 오, 노인은 당분간 이곳에 있을 테니 무슨 일 있으면 다시 오래요. 오, 오케이. 여기 뭐 있었는데? 오호, 구운 사과. 이거 에너지 많이 차는 사과네요. 아하! 사과 훔쳤다고 뭐라고 하네요. 오케이. 그러면 저쪽을 탐색 한번 갔다 와야겠죠? 오, 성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뭔가 도끼. 오, 도끼를 얻었고요. 아, 무기는 이렇게 누르고 하면 바뀐다고 하네요. 오, 도끼. 오. 자, 오, 여기에도 지금 사과가 있거든요. 점프, 점프. 오케이. 사과 주웠고요.
뭐야? 뭐야 이거? 안돼, 안돼. 때려야 되는데. 오, 와. 오케이. 오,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지? 야, 너 무기도 없잖아. 아, 뭐야, 돌 던졌어? 오케이. 오, 뭐 또 나왔다. 이건 또 뭐야? 오, 저기 지금 두 명이거든요? 오케이. 오, 추추 젤리? 뭔가를 얻었네요.
リンク、
오, 링크, 또 여자가 말하네요.
リンク。
링크.
シーカーストーンのマップに示された場所へ向かうのです。
시커스톤에 표시된 장소로 오래요. 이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시커스톤에 표시된 위치가 나오네요. 오호, 저기로. 오케이. 오, 나오자마자 이상한, 여기 뭐가 있네요. 오, 아까 죽인 녀석이 떨어뜨렸나봐요. 자, 저기까지 가볼게요. 달려, 달려. 오, 뭐야, 또 슬라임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오, 뭔가 <laughs> 먹었어요. 자, 난 멋진 도끼가 있다고. 와. 오, 이거 몇 가지? 아야. 오, 얘는 약하네요. 한 방에 죽네요. 자, 저쪽에 지금 미니맵에 반짝이는 데 있거든요. 거기로 가야 되나봐요. 달려. 오, 저기에 무서운 애들이 두 명이나 있거든요. 돌아서 갈게요. 오, 저쪽 가야 되는데 지키고 있네요. 어떻게 이기지? 안돼, 안돼. 오호. 가자. 오케이. 뭐야 이거? 오, 방패. 요거를 길게 누르면 방패. 방패 안 되는데?
받아라. 오, 와. 아야야야. 아하, 엄청 세네요. 야, 너 너무 센데? 받아라. 어디 갔어? 오, 저기 있다. 뭔가 무기를 줬어요. 오케이, 죽인 건가? 오, 뭐야 이게? 여행자의 검. 오, 뭔가 좀 세 보이는 검을 얻었고요. 오, 이쪽에 죽으면서 뭘 흘렸네요. 오, 화살. 오, 헤엄칠 수 있구나. 오케이. 어쨌든 저 무서운 적을 물리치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오케이. 조사하기. 시커스톤을 세팅해 주십시오. 오, 뭔가 유심히 살펴보네요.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타워를 기동합니다. 오, 뭔가 흔들림에 주의해 주십시오. 오, 불이 켜졌거든요? 오, 막 땅이 흔들려요. 오, 무슨 일이지? 오, 지금 다람쥐도 놀라고 새들도 놀라네요. 오, 여기 악당들도 놀라고 있고요. 오, 뭐야. 오, 땅에서 막 탑이 올라오네요. 오, 오, 여기저기에서 올라오네요, 탑이. 와, 여러 군데에서 탑이 한꺼번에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무언가 활성화되는 것 같은 지금 표시고요. 오호, 여기 어디야? 아, 아까 제가 그 활성화시킨 그 장소인데요. 오, 엄청 높이까지 올라왔네요. 오, 시작의 탑. 주변 맵 정보의 입수를 시작합니다. 오, 뭔가 지금 주변에 지도를 밝혀주는 것 같거든요. 오, 오, 물방울이 떨어졌어요. 오, 지도가 환하게 밝혀졌네요. 주변 맵이 추가되었습니다.
점점점 기억해내세요.
思い出して。
기억해내세요. 저 빛에서 뭔가 기억하래요.
あ なたは100年の 間眠っていたのです。
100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 오!
この怪物が本 当の力を取り戻した時、
이 괴물이 진정한 힘을 되찾을 때 세계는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 이게 괴물인가봐요.
世界は終わりを迎えてしまう。
<gasps> 뭔가 날아다니네요. 뿔도 달렸고. 오, 뭐야, 뭐야. 뿔이 아닌가? 저 입이었나봐요. 뭐야, 오. 엄청 무섭게 생겼거든요?
だから
그러니
手遅れになってしまう前 に早く早く。
늦어버리기 전에 어서 어서 늦어버리기 전에 저 괴물을 물리쳐야 되나봐요. 아하. 시커스톤이 가리키는 곳. 아, 시커스톤이 가리키는 곳으로 이제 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오. 일단 탑에서 절로 내려가야 되나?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